만약에 여러분이 밖에 나가서 별빛을 한번 보십시오.
Why don't you look at the sky at night?
별빛이 내 눈에 들어올 때는
As the light of the stars reach out to our eyes,
그게 은하계에서 출발한 빛이 조금 전에 빛난 것이 내 눈에 오는 것이 아니라고요.
it's not from the instant moment before.
그러니까 오늘 밤에 여러분이 보는 저 은하계의 별빛은 출발이 언제였느냐? 150억 년 전에 출발했다는 것이야.
Which means that the light departed from the star about 15 billion years ago.
그러니까 일단 저 우주에서 빛이 오거든 인사부터 먼저 한번 해야 됩니다.
So you have to say hello to the light of the star from the sky.
이야, 별빛아 별빛아, 나를 보려고 150억 년을 달려왔구나, 이렇게 인사해야 돼요.
You have to say hello to the star that you've traveled for about 15 billion years to see me.
그리고 우주의 넓이가 적어요, 넓어요?
넓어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주의 넓이는. 그런데 그 넓은 우주에 하나님이 지구보다가, 지구 땅덩어리보다가 1000배가 더 큰 이런 위성을 몇 개 달아놨느냐? 지금까지 파악된 것만 5조 개를 다, 5조 개, 5조 개. 아유, 놀라지도 않아, 여러분들은. 몇 개요?
5조 개.
몇 개요?
5조 개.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땅 한 평 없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내가 성경 읽다가 나 혼자 공상을 해봤어. 하나님이 왜 우주 가운데 지구보다가 1000배가 더 큰 땅덩어리를 왜 5조 개 이상을 태평양의 모래알 숫자보다가, 태평양의 모래알 숫자보다가 더 많이 뿌려놨다 이 말이에요. 우주 가운데. 이해되십니까?
아멘.
이해됐으면 아멘.
아멘.
날씨가 추우니까 두 손 들고 아멘 안 시킬게요. 주머니에서 꺼내야 되니까. 아유, 춥다, 진짜 춥다. 아유, 나도 막 손이 식어서 안 되겠어. 빨리 예배 마치고 다음 주에 새로 해야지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왜 하나님이 이 우주 가운데 지구보다 땅덩어리가 1000배가 더 큰 5조 개를 왜 뿌려놨을까? 나 혼자 기도하며 생각했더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말세 마지막 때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고 저 우주 가운데 5조 개 뿌려놓은 땅덩어리 다 수리해서 신천신지를 이루어서 우리한테 하나씩 주시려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땅 한 평 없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아이, 지구보다가 1000배 더 큰 게 5조 개가 있어요. 5조 개.
강제로 한번 놀라봐요. 와, 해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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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이런 걸 왜 만들어 놨을까? 도대체 왜 만들어 놨을까? 그러니까 우주의 넓이는 말할 수 없이 크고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태평양의 모래알 숫자보다 더 많은 위성들이 질서를 갖춰서 자전과 공전을 한단 말이에요. 자전과 공전. 자전 공전 알아요? 초등학교 때 자연시간 배웠어요? 그러니까 월화수목금토 있잖아요. 태양계에 수성, 목성, 금성, 토성 있죠?
아멘.
이게 1년에 한 바퀴 돌면서 또 스스로 돌아다니면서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이게 부딪히지 않는단 말이야. 태양계 하나만 해도 그렇지. 보십시오. 태양을 중심으로 요 지구가 몇 번째 위성? 지구가 혹시 알아요? 통경님?
세 번째.
잘 몰라요?
수금지.
세 번째? Thank you, God bless you. 설교를 도와줘서 감사해요. 세 번째 위성인 이 지구가 저 태양을 향하여 I love you, 나 사랑해 하고 1km만 조금 태양 쪽으로 당겨가면 여러분과 저는 다 불고기가 되는 거예요. 불고기가. 그리고 어느 날 지구하고 태양하고 부부싸움을 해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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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1km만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면 우리는 다 뭐가 될까요? 동태가 되어버려요. 동태가. 그런데 이 우주의 질서가 하나님 공정과 이렇게 질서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이 없이 가능해요, 안 해요?
아멘.
절대로 불가능한 거예요. 절대로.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이 우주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한다 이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큰 소리치고 묻는 사람은 그래. 야, 이 돌대가리 자식아. 자연을 보면 모르냐. 자연을 보면 자연은 하나님이 계시는 그림자야, 그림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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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영이 죽었기 때문에 자연의 오묘함을 보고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모르나 하나님의 특별은총을 받은 성령을 받은 예수의 보혈의 피에 젖어있는 여러분과 저는 성령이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아이고, 두 손 들고 내가 안 시킨다 그래 실수로 또 지금 버릇이 돼가지고 큰일 났네. 자, 살아계신 주입니다. 살아계신 주. 주님, 살아계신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아버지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변화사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아버지 전혀 없어.
아멘.
사랑의 주 내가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충만해요. 주 안에서 거듭난 거듭난 생명 도우신 아버지 주의 사랑 참 기쁨과 아버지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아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 소망 걱정 근심 아버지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이 주를 위해 아버지 싸우리라. 승리의 길 어디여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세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전혀
없어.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것이 신앙의 기초공사의 첫 단추입니다.
아멘.
신앙생활의 모든 출발은 하나님 살아계신 걸 인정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아멘.
유튜브를 통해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이여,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십니까?
아멘.
아직도 잘 모르시면 자연을 보시라 이 말이에요. 자연. 자연은 하나님 계신 살아계신 흔적이다 이거야. 흔적. 믿습니까?
아멘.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설교할 내용이 많은데 추워서 통과하고, 저는요 이 자연의 신비함 보면요, 야, 내가 제주도에 갔단 말이에요. 제주도 서귀포 쪽에 가면 잠수함을 타고 바다 밑에 내려가는 게 있어요. 나는 그 잠수함을 타고 바다 밑에 있는 것은 내가 거의 다 봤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앞바다에 있는 데도 가봤어요. 난 잠수함 타고 밑에 내려가기를 좋아해요. 어느 나라 가면 여기 잠수함 타고 내려간 데 있어요? 물어보면 있대. 가봅시다, 가봅시다. 해서 타는데, 이야, 내가 왜 바다 밑에를 좋아하느냐? 가보면요, 산호들이, 산호 알아요, 산호? 이야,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근데 나는 여기 살아서 잠수함 타고 쭉 밑에 내려가서 산호를 보면 그냥